자, 이거는 어제랑 똑같은 반찬 먹다 남은 거. 이거는 손잡이가 없네, 떴는데. 쭈꾸미, 오뎅, 그 외 등등. 비가 오는데 여러분 오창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네.
비 많이 오는 걸로만 알고 있어. 내덕동 있는데 쏟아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되네.
그때 밤에 올 때
어.
그 정도로 와.
음. 하나 남았네. 하나 남은 걸 못 봤네 어제.
오빠 이거 먹었어. 매운 거.
매워.
많이?
응.
나 또 못 먹겠네 그러면.
못 먹어. 대단히 매운데 뭐. 응?
맵네.
매운 거를 그럭저럭 잘 먹는 나도 매운데 인정한테는 장난 아니다. 이거 사지마 이제 네 집에.
저번에
매워서 못 먹어.
아니 오빠는 먹잖아.
나는 먹어도 난 쭈꾸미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사지마 이제.
내가 먹고 싶은데.
평생 죽을 때까지 쭈꾸미 한 번도 안 먹어도 살 수 있어 나는.
고기는
고기는 맨날 먹어야 되고. 맛있으면서 매워야 되는데 그냥 맵기만 한 매, 매운맛. 맛있으면서 매운, 매우면은 쭉쭉 땡기는데
이거 끊어놨네?
그 어제 입었는데 오늘 이거 입고.
그랬나? 옷은 잘 산 것 같아.
어.
그치?
음.
비싸서 기지도 똑같잖아. 저기 사는 거랑. 응. 너는 막
고춧가루가 심어질 때
싼 거 입어도. 그치? 중저가 같다 그냥.
오창을 가서 오토바이를 가져와긴 가져와야 되는데 비가 오면은 우비가 있는데 그거 삼천 원 가지고 산 거라서 얇아 되게. <clears throat> 좋은 게 아니야. 밑으로는 물 다 죽어. 두꺼운 거 막 이만 원 삼만 원짜리 그런 거 입어야 되는데.
아유, 좀 이따가 가지러 가라 그냥. 야, 앞전에 얘기했잖아. 비 온다고. 추워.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어.
달고나.
달구나. 추울 것 같아, 밖에 날씨.
추워. 근데 내가 빨리 갔다 오자 그런 거 아니야. 비 오면.
오뎅도 이제 이 집에 그만 사. 두세 번, 두세 번 먹으면 이제 지겹지.
맛있는데?
반찬이 그래도 하나, 둘, 셋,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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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네. 왜?
뜨겁고 맵고 그러니까. <laughs> 오빠랑 나랑.
얘는 뜨고, 얘는 맵고.
그러니까.
맛있게 매우면 되는데, 그냥 맵기만 하고. 근데 얘는 맛있어.
응.
간도 잘 맞고.
내가 양, 간 했어. 매울까 봐 안 하고.
근데 두세 번 최근에 먹었기 때문에 이제 먹기 싫어. 콧물이 막 나.
여기 농협 사거리에 그거 길거리에서 할머니 하는 거 있잖아. 붕어빵.
붕어빵?
응. 분평 사거리 다 있어 위쪽에.
어.
줄 서서 먹더라.
옛날에 샀던데 붕어빵.
응.
내가 지금 뭔 생각을 했냐면 어제 우리 가게에다 앞에다가 군고구마 기계를 하나 사서 군고구마 장사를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 정리를 하면서 골동품
잠깐?
겨울에만 하는 거지.
그렇게 해도 되겠다. 아니면은 붕어빵 해.
어?
붕어빵. 다 대여해준대. 그리고 내가 물어봤더니 그 자료 있지, 재료.
응. 응.
그것만 칠만 원, 월.
뭘 칠만 원 내야 된다고?
응, 칠만 원이래. 그 대여해주는데 자, 어, 그러니까 그,
기계는 대여해 주는데 재료는 내가 사서 쓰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기계를 대여해 주는 거야.
붕어빵을 하면은 하루 종일 내가 붕어빵을 구워야 돼. 근데 군고구마를 하잖아? 그거는 해놓고 잠깐 잠깐 안에 들어갔다 놨다 들어갔다 놨다 할 수가 있어. 근데 붕어빵을 계속 붓고 돌리고 밥 넣고 해야 돼. 그 시간이 손이 많이 가. 군고구마는 고구마만 딱 올려놓으면은 불 조절해놓고 왔다 갔다 하기가 좋아. 가게 안에.
응. 그거 하던가 보네. 겨울에.
<clears throat> 왜냐면 가게가 청계알이
그럼 뭘로 떼는 거야? 가스?
음. 아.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뭐 똑같은 거 먹는 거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청계알이 계속 잘 나가면 몰라도 청계알 팔면서 군고구마 장사하는 거지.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년 한 삼월, 사월까지 할 수 있거든.
그래. 여름에도 근데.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육 개월은 할 수 있어.
응.
먹고 살려면 뭐라도 해야지 뭐. 오토바이 타고 배달할 수도 없고. 끝.